자, 이 지지와 저항만 알면은 사실 나는 어떤 매매를 배워볼래, 난 눌림목을 배워볼래, 돌파를 배워볼래, 이런 게 전혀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보시면은 우리가 가장 먼저 이해를 해야 될 거는 저항을 돌파하면은 지지로 바뀐다라는 내용입니다. 저항을 돌파하면 지지로 바뀐다. 이거를 좀 이해하기 쉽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결국 저항이라는 거는 기존에 악성 매물들이 있던 어떠한 내용들이 있건 이 구간만 오면은 매도세가 나오면서 다시 주가를 떨어뜨리는 걸 저항이라고 하잖아요. 자, 근데 이 악성 매물이든 뭐든 매도 물량이 무한한가요? 절대 무한하지는 못하다는 거죠. 그죠? 그렇다면 매도 물량은 점차 줄어들 거고, 그런 와중에 종목의 매수세가 강하니까 돌파를 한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건데, 저는 그래서 돌파할 때 거래량이 많이 실리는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왜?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돌파를 해주는 게 그만큼 돈이 많이 들어온다는 거니까. 그래서 이 말을 좀 정리해보면은 매도세는 점차 줄어드는 와중에 강한 매수세, 강한 돈이 들어오면서 기존의 저항 라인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 자리는 지지 라인으로 바뀐다라는 거를 우리가 분명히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뭐 무슨 매매법, 무슨 매매법을 일일이 공부해 볼 필요가 없어요. 지금 벌써 두 개 나왔습니다. 저항을 돌파할 때 나오는 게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 돌파 매매가 될 거고, 자, 돌파한 이후에 또 눌릴 거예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저항은 어떻게 바뀐다? 지지로 바뀐다. 이런 상관관계를 알아야 된다. 그러면은 이 자리를 지켜주는 걸 보고 나서 다시 무언가가 반등세가 보이거나 거래량이 유입되거나 하는 게 있다면 이거는 눌림목 매매인 거죠. 저항과 지지의 상관관계만 알았는데 벌써 이 분 동안 두 개의 매매를 습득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기본이 중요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런 경우들도 있기는 있어요. 이러한 박스가 있는데 나는 돌파하는 건 무섭고 아래에서 싼 가격에 지켜줄 때 지켜주는 걸 보고 살래. 그리고 난 욕심내지도 않아. 그냥 고점까지만 팔을래. 이런 박스권 매매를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거예요. 이것도 결국 지지 저항과 관련된 내용이니까. 근데 이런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봐보세요. 나는 여기서 반등 나오는 거를 보려고 나는 여기서 반등 나오는 거를 보려고 샀는데 꼭 여태까지는 안 그러다가 내가 사면은 이런 모습이 나와요. 꼭 내가 사면은 지지를 이탈하는 거죠. 그래서 아, 아쉽지만 내 관점을 이탈했으니까 팔자. 어쩔 수 없다. 이건 손절이다. 하고 손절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바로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죠.
이거를 아직까지 안 겪어보셨다는 분들은 매매를 아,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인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다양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지만 정답은 없어요. 하나의 케이스를 말씀드리는 건데, 객관적으로 따져봤을 때 우리 주린이 분들이 이런 박스를 알았고 매매할 수 있을 정도로 접근을 할 수 있을 정도까지의 시간이 흘렀다는 거는 이 차트를 보고 이 박스를 모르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그죠? 모르는 사람이 없다는 거는 뭐예요? 그만큼 개인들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관리하는 입장에서는 박스를 만든다는 게 결국 매집에 대해서 이 구간대에서 물량을 모으려고 하는 목적이 크기도 할 텐데 이걸 다 데리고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물량을 내가 가져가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이런 걸 보고 개미털기라고 하죠. 근데 이러한 개미털기에서 봤을 때 이런 장대 음봉들이 계속해서 나온다? 못 버텨요. 어떻게 버팁니까? 하지만 이렇게까지 뺀다면 다시 어떠한 주체가 끌어올리는 것도 난이도가 높겠죠. 근데 반대로 생각을 했을 때 디 플러스 이라는 게 있어요. 주식은 모든 물량들을 털 수는 없겠지만 개인들의 관점을 이탈시키면서 최소한 미수 물량만은 털고 가자. 왜? 미수는 이 일 뒤에 결제를 해야 되거든. 보통은 결제를 하려면 매도를 해야 되거든. 어차피 익절은 못해. 그럼 손실이건 뭐건 디 플러스 이, 이틀과 삼 일은 손절가 아래에서 짧게 단봉으로 모습을 만들다가 그 이후에 장대양봉이 나오는 패턴들이 있어요. 이거는 무조건 정형화가 될 수는 없는데 그냥 이러한 내용도 있다 정도로만 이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 한 오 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지지에 대해서 매매를 하는 방법, 돌파 매매를 하는 방법, 돌파 후 눌림을 어떻게 잡는지 세 가지 이론은 분명히 알았습니다. 이해는 다 하고 계시죠? 어, 이해는 되신가요? 되시고, 되고 계신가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토대로 우리가 예시 내용들을, 예시 차트들을 살펴본다면 그냥 예시로 제 관심 종목에 있는 것 중에 하나를 골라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만약에 뭐 다른 K옥션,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일월 달에 방송을 하면서 한 두세 차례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 것 같은데 이것도 결국은 지지와 저항 비슷한 관점인 거예요. 기존의 저항을 돌파해주는 자리와 장대 양봉의 시초가 자리를 지켜주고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라고 한 두세 차례 정도 말씀을 드렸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결국은 이러한 거래량과 반등이 나왔잖아요. 이런 게 매매 관점과 시나리오로서 적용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지지에 대해서 따져볼 수 있는 동시에 저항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은 어, 이게 우리가 방금 배운 패턴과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차트에 선을 그어봅시다. 기존에는 이런 구간을 돌파해주지 못했었어요. 그죠? 그럼 분명한 저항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었을 겁니다. 근데 자, 돌파를 한 날 분명한 거래량이 실렸다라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 우리가 하나의 관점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너무 빠르고 이게 또 이렇게 꼬리를 달고 내려오는 것처럼 무너질지도 모르고 분명한 불확실성이 큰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중요하다라고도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근데 이어서 최근의 흐름을 보면은, 자, 오늘자의 캔들을 보면은 결국은 다시 제가 그어놓은 이 지지선, 원래는 저항선이었지만 지금은 지지로 바뀐 선이죠. 이 관점을 이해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지지선까지 다시금 하락을 한 건데 과연 여기서 이탈을 할 것이냐, 혹은 횡보세를 보이면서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것이냐 여부가 우리의 매매 관점으로도 작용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계속해서 같은 말씀이지만 차트는 결국 지지와 저항의 연속이라는 부분, 지지와 저항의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 이 두 가지만을 분명하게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좀 가장 기본적인 내용, 이 정도는 알아야 차트는 본다고 할 수 있다. 어, 좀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 복잡하게 들어가면 더욱더 들어갈 내용들이 많겠지만 차차 천천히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해야 해요. 이해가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